내 인생이 언제 시작됐는가를 돌아보면 내가 누군지를 알았을 때 그때부터 내 인생이 좀 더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이것을 간단하게 뭐라 얘기하냐면 내 책장에 책을 내가 원하는 책을 꽂아 넣을 수 있을 때, 그리고 내 옷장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을 꽂아 넣을 수 있을 때가 저는 나를 알아가는 그냥 중요한 그 시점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너의 옷장과 너의 책장은 너 스스로가 책임져야 되는 거야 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합니다. 예전에 이제 어렸을 때 보면은 제가 그런 적이 있어요. 이제 처음 이제 갓 스무 살이 되고 스무 살? 아니지, 열여덟 살. 그러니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일을 시작하면서 이제 수입이 생기니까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, 뭐 제가 또 패션에 되게 대단하게 능한 사람은 아닌데 그냥 막 그냥 입을 옷이 없으니까 좀 입을 옷을 좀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한 달을 열심히 일해서 동대문에 가서 한 백만 원 쓴 것 같아요. 그냥 번 돈을 다 거의 때려 박아가지고 옷을 막 이것저것 이것저것 막 사왔어요. 아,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두 손 가득히 한 달 동안 열심히 일을 해서 그렇게 잔뜩 옷을 사오고 옷도 엄청 많이 사왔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옷장에다가 막, 막 쟁겨놓고 옷을 막 정리하고 하면서 막 뿌듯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친구들 만날 약속을 막 잡고 신나게 이제 나갈 준비를 하면서 옷장을 딱 열었는데 그때 그걸 이해하지 못했거든요. 그게 뭐였냐면 옷을 그렇게 잔뜩 사와서 아 신난다 하고 옷장을 열었는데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. 되게 아이러니하죠. 백만 원어치 옷을 사왔는데 옷장에 입을 옷이 없어. 옷을 그렇게 많이 옷장에 채웠는데. 그리고 나서 이제 몇 년이 지나서 어떤 분이 하는 얘기를 좀 이해하게 됐어요. 그분이 뭐라 얘기했냐면 어, 유행을 사지 말고 패션을 사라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처음에는 그러니까 그게 어렸을 때는 이게 뭐 말, 말장난이야 라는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이게 그 시기를 지나고 그 경험을, 돈을 썼는데 입을 옷이 없네 하는 그 경험을 하고 나서는 그 말을 좀 이해하게 됐어요. 그게 입을 옷이 없다라기보다 내 스타일이 없는 거였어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그냥 예뻐 보이는 많은 옷들을 그냥 생각 없이 산 거죠. 와, 이것도 예뻐 보이고 저것도 예뻐 보이고 그 당시에 유명한, 유행하는 그런 옷들을 그냥 잔뜩 사다 놓은 거예요. 그게 나한테 어울리냐 어울리지 않냐는 신경도 쓰지 않고 그냥 그렇게 생각 없이 옷을 사온 겁니다. 그리고 또 같은 예로는 이제 어렸을 때 이제 친구들한테 많은 책들을 선물 받았어요. 뭐 주변 분들이나 뭐 여러 가지 책들을 뭐 소개받기도 하고 선물 받기도 하고 그렇게 생각 없이 책장을 가득 받은 선물들로 이렇게 채워놓고 그랬는데 똑같이 그렇게 많은 책들 중에 손이 가는 책들이 없더라고요. 물론 뭐 제가 책을 안 좋아해서 손이 안 갔을 수도 있습니다. 그 어렸을 때는. 그 이후에 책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되긴 했지만. 네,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국에 내 책장과 내 옷장은 나 스스로가 채울 수 있어야 돼요. 내 관심 분야를 내가 찾고 내 스타일을 내가 찾아가는 그 과정을 통해서 내 책장과 내 옷장이 아, 채워지면서 그냥 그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좀 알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누군가의 집에 초대됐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제가 보기에 가장 잘 알 수 있는 방법은 간접적으로 그 사람들의 책장을 보면, 뭐 옷장은 가서 열어보는 건 좀 예의에 좀 어긋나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거실에 놓여있는 책장을 보면 아, 이 사람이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고 어떤 사람이겠구나 하는 것을 대충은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지금부터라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기 위해서 책장과 옷장을 유행하는 옷들이 아닌 본인의 스타일을 찾아가시면서 그런 것들을 채워가셨으면 인생이 좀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.